5위 헬스업 뉴질랜드 초록입홍합 오일 7500 240캡슐 4개월. 평점 4.8. 리뷰수 15,642건. 4위 헬스업 뉴질랜드 초록입홍합 오일 26,000 120캡슐 4개월. 평점 4.9. 리뷰수 423건. 3위 헬스업 뉴질랜드 초록입홍합 오일 32,000 90캡슐 3개월. 평점 4.8. 리뷰수 1,897건. 2위 헬스업 뉴질랜드 초록입홍합 오일 8500 255캡슐 3개월에서 7개월. 평점 4.8. 리뷰수 9,435건. 1위 헬스업 뉴질랜드 초록입홍합 오일 15,500 180캡슐 6개월. 평점 4.8. 리뷰수 14,267건.